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적토마징입니다. 자, 오늘은 그 경상북도에서도 오지라고 일컫는 어, 첩첩산중에 왔습니다. 오늘도 오지 찾아 산만리 어, 아주 깊은 골짜기 들어왔는데 어, 제가 여기까지 오기 상당히 어, 마음적으로 힘들었습니다. 오늘 과연 어떤 곳인지 자, 적토마를 함께 봐주시고 어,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야, 여기 오니까 보면은 잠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 고양이 한 마리 있죠. 저 녀석이 여기 이 마을의 유일한 생존자입니다. 구름도 무서워서 살짝 피해간다는 그런 마을입니다. 마을도 그냥 마을이 아니고요. 인기척이 하나도 없는 죽은 유령, 유령마을. 이야,
더 보자. 시작하겠습니다.
이야, 여기는 뭐 집이 다 허물어졌네. 자, 여기 이곳이 그 경상북도에서도 가장 또 오지라고 일컫는 곳인데 마을 전체가 어, 유령마을입니다. 이게.
아, 아, 집, 유령마을 치고는 방은 그래도 깨끗한데 솥단지도 떼가고 없고 거미줄이 주렁주렁하네. 거미는 여기도 집은 상당히 오래된 그 옛날 집이거든요, 여기가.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첩첩산중입니다, 여기는. 아, 중지를 한번 볼까요? 어두워서. 아, 싱크대도 그대로 있네. 와, 저기는 뭐야? 와, 이 귀신 오는 거 아이가, 여기. 아이고, 여기는 뭐. 아, 여기는 달아내놨구나. 와, 여기 뭐, 뭐 어두워가지고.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아, 유령마을 치고는 방은 그래도 내려앉고 그런 건 아닌데, 이것도 상당히 오래된 집이네. 그죠? 가재도구도 조금 남겨놨고, 그래도 이 집은 생각보다는 그것도 양호한 집이고. 자, 이렇게 그 집은 억수 오래된 옛날 흙집인데, 이야, 여기는 집이 그냥 뭐 폭삭 내려앉았네. 아, 이야, 어시시하야 하지 마. 시커먼 기운 말고. 아, 야, 여기는 집이 그냥 폭삭 내려앉았죠. 으시시한 게 뭐, 멀건 대낮에도 여기는 뭐, 등골이 오싹하고 머리카락 쭈삐쭈삐 섭니다, 여기는. 와, 야, 이런 첩첩산골 오지에 이렇게 마을 전체가 유령마을로 이렇게 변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 아, 여기 오니까 그렇습니다. 무슨 사연인지 모르겠지만 마을 전체가 이렇게 텅 비어가지고 그 옛날 그 농사지을 철에 큰 물통에다 물을 담아놓고 이렇게 사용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또 우물 샘터가 있네, 샘터. 여기, 여기 샘터에서 보면은 사람들이 물을 길어다 먹은 건데, 산골에. 지금은 깨구리들의 천국입니다, 이거. 아, 자, 이렇게 장작도 수도 없이 많이 펴놔놓고 떠나가고 있습니다. 이 유령마을에 경운기도 이렇게 버려놓고 왔네요. 경운기도 버려놓고 갈 만큼 뭐가 이게 다급했는지.
버스 버스 들어오는 게.
아,
아니, 버스 안 들어가요.
버스 안 들어오는 마, 버스 세 방울밖에 안 들어오는 마 좋아래.
묻지 말고, 물론 차는 있을까요?
아, 예, 차, 차 있죠?
내가 집을 하나 공짜로 세도 안 주고 공짜로 하나 알선해 줄 것이.
예, 예, 예. 아, 그래요.
사지 말고 있어 봐가매, 예, 처머이 사면 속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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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머이하고 사면 이 동네 실정도 모르고 속잖아.
예.
그렇죠.
에이, 있어 봐가매 집을 하나 알선해 주면 세도 없고 공짜로 있는데 전기수도 다 있어 있는데 그래와가 하면 살아볼랍니까?
예.
공짜백이지.
공짜, 공짜로, 예.
아니, 세도 안 받고
대충 수리해가 사면 돼.
어디, 어디, 그,
요 아래,
수리는 좀 해야 되지.
그 집은 어디, 어디입니까?
종하고.
요 아래 집.
저, 저 아래 첫 집이요.
요, 요, 예, 그거는 그, 가만히 있기라.
요, 첫 집은 아니고.
커피는 끼리. 그래가지고 집이 우체 상칸, 아래체 상칸, 그거는 보일러는 없고 불 때는 지금 여 너무 해가 뭐 떼면 되나. 나도 너무 해가 떼는데.
그지 보일러 아이가? 보일러지.
그럼 요 동네가 이거 저 밑에 마을이네요.
보일러 없어. 이 동네.
아, 이 동네.
아, 이, 이 동네도 그 살만한 집이 있는가 봐요.
예, 있을만해요. 우리 집보다 낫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전기수도 다 있어.
어, 예, 예.
있으니까 그 살을 봐가매 그래 사, 집, 집도 뭐, 숫자 있지만 살을 봐가며 샀어요.
근데 여기 지금 살고 있는 그, 뭐야, 주민들은 뭐, 얼마나 됩니까?
뭐, 그는
살고, 살고 계시는 주민들은, 어,
이 마을에 살고 있는 주민들은 얼마나 됩니까?
주민들이
주민들은
주민들은 얼마나 되냐고, 예.
그래가
몇, 몇, 몇 분 되시냐고.
몇 명이나 되냐고요?
여기 주민들을 윙겨가지고
예.
예.
그래
어떻게 요 마을에 요 내가 그 집 주인은 계실 거 아닙니까?
뭐 하노
주인 있구만.
집 주인이 있어야, 있어야, 있을 거 아닙니까?
집주인 있어요.
요, 요 아래 올라오가, 그, 저, 저,
근데 뭐 어떻게 공짜로,
연락하면 이제 보여줄 것이. 집은 구, 구경 보여줄까요?
한 가볼까? 한 가. 예, 한 보기는 보시더, 예. <laughs>
보, 봐야 되지. 경무지 생긴데 봐야 되지.
그니까.
아, 소개, 소개해 주려고.
파이라. 혼자시 파이고,
응.
남자 혼자는 안 되고
그, 내어가 내시기 뭐, 저거정 뭐, 이렇게 가고 오고
예.
내여간에 있으면 좋아요.
혼자 있는 사람은 막 파이더만.
여자 혼자 같으면 돼요. 되지만 남자 혼자는 안 돼.
아.
<laughs>
가고 오고. 여자는 혼자 있어.
에헤, 혼자 사지 뭐 못 살까봐.
남자는 그거 오면서.
아, 이거 모르겠다 뭐. 그래, 생각이 그달라.
요 밑에 집에 안 가는 그
예,
아, 한,
가다가 보죠.
아, 예,
한번 보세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집에 뭐, 지금 뭐가 있었기라. 우리 집보다 나.
마당 마당 비더라. 아래 비더라.
우리 집 방도 저, 저 우리도 요 세 개를 요 밑에 세 개. 요 쑥, 요 꼴짝.
집 큰데요, 방이. 다섯 칸이에요.
음, 그래도 저래, 형님 또, 저 꾸미가 저래 살아 되겠다, 형님. 그죠? 저래.
<clears throat> 자, 다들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저 경북 협주 산중에 이렇게 유령마을을 찾아왔다가 아, 유일하게 지금 살고 계신 분 계셔가지고 뜻밖이었습니다. 어, 연세가 올해 구십 되신 그 어르신 내외분께서 살고 계셨는데, 아, 의외였습니다. 그래도 이 진짜 유령마을에 살고 계신 연유를 물어보니까, 어, 어디 뭐 이 나이에 나갈 데도 없고 해서 이렇게 계속 평생을 살고 살았다는 곳이라 여기라 해서 이렇게 살고 계신다는데, 아, 정말 놀랐습니다. 어, 어쨌든 간에 저 어르신 두 분께서 이렇게 건강하게, 어, 잘 오랫동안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런 그 유령마을에도 그래도 그 인적이 있다는 게 정말 그 감탄스럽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다들 건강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